부분이 들어왔어요.
응?
롤에 끝부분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말렸더만.
아,
마치
음, 꼭 이런 데는 닭발을 하나씩 넣으시면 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취약하다 생각하는 부분에는 닭발 모양의 가변형 지지대를 오케이 넣어주면 훨씬 바닥 탄탄한 바닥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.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. 오케이. 항상 커터 조심하시고 쭉 가주시고요. 이쪽으로는 싱크대, 냉장고가 들어와서 바닥에 이렇게 호스가 좀 빠져 있습니다. 그럼 안쪽에서는 이렇게 전도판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, 오늘 같은 비 오는 날이기 때문에 원래는 바닥을 다 이쪽 왼쪽 오른쪽을 다 하고 똑같은 작업을 하면 좋겠지만, 왔다 갔다 하면 사람이 계속 흙을 이렇게 보시다시피 청소를 계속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서 못 쳐온다고 그러나요? 먼지가 계속 못 쳐오기 때문에 일단은 이쪽 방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저쪽 방은 나중에 마감하는 형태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어, 예, 이쪽 끝에 맞춰주시고 오케이. 빠치 같은 거 하나 돼야 될 것 같고, 이쪽, 이쪽에 하시고. 음, 좋아. 그래도 놔봐. 괜찮아.